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설성목장 무항생제 일 등급 한우 등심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부드럽고 풍부한 맛의 등심을 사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즐기세요. 신선하고 맛있는 소고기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담터 보리차 백 개입. 구수한 보리차를 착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오 퍼센트 할인된 육천사백오십 원으로 건강한 보리, 우엉, 결명자차를 즐기세요. 삼 위입니다. 청청하루 육 년근 도라지청은 삼만 삼천 원으로 깊고 풍부한 맛과 향을 자랑합니다. 육 년근 도라지의 건강함을 담아 활력 넘치는 하루를 시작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싱그러운 완도 비파 열매, 유기농으로 건강하게 키운 이 킬로그램 대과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망고, 체리, 아보카도 못지않은 풍미를 느껴보세요. 싱그러운 맛을 지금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아이들을 위한 건강한 선택, 킨더가든 소고기 버섯볶음. 신선한 재료로 만든 맛있는 반찬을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든든한 한 끼를 간편